세 번째 주제는 돔 카메라라는 카메라인데요. 왜 돔 카메라라고 하죠?
예, 모양 자체가 방구의 돔을 닮았다고 해서 돔카메라라고 합니다.
음, 네.
이 돔카메라는 그 안에 장착되어 있는 렌즈가 어느 방향을 보고 있는지를 외부에서는 판단할 수가 없어서 카메라를 피해가야 된다는 좀도둑이나 아니면 누군가에게 해를 가한 뭐 용의자들이 그 카메라를 어느 방향에서 피해가면 사각지대가 나오는지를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돔 모양의 카메라를 만들게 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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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돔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작은 곳을 차지하기 때문에 건물의 모퉁이나 아니면은 모서리 부분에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돔 카메라가 실내에도 많이 달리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에도 많이 볼 수 있는데, 엘리베이터에는 제가 알기로는 렌즈가 일반 렌즈하고 좀 다른 렌즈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네, 그렇습니다. 카메라에 들어가 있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렌즈입니다.
네.
렌즈는 카메라가 얼마만큼 넓은 화각을 잡을 수 있느냐를 좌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음.
렌즈 같은 경우에는 미리수가 작으면 작을수록 넓은 화각을 잡을 수가 있고요. 미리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좁은 화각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승강기 같은 경우에는 작은 공간 안에 넓게 잡아야 되기 때문에 미리수가 적은 카메라들을 많이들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런 돔 카메라는 이 사이즈는 작지만 이 안에 적외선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실내에 자가 설치하시는 분들이 주의해야 될 게, 실내에서 실외를 바깥쪽을 보면 역광 문제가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자가 설치하시는 분이라면 꼭 카메라를 창가를 등지고서 설치를 하셔야 깨끗한 영상을 볼 수 있다. 그 옛날에 제가 해외 영업을 할 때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왜 사람도 선글라스를 쓰는데 카메라도 선글라스 끼면 안 되냐. 그래서 카메라 구가 그 선글라스 썬팅을 하는 구가 있었어요. 약간 스모그 타입이라 그래서 색깔을 썬팅처럼 해서 주간에는 당연히 태양을 봐도 잘 보이죠.
네.
근데 야간에 어떨 것 같아요?
야간에 선글라스를 끼고 운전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맞습니다. 네, 네, 네.
저희도 차량의 썬팅을 심하게 한 차량이 갑자기 지하 주차장에 들어갈 경우에 아무도 안 보여요.
네. 맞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그런 제품 찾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요즘에는 심플한 디자인들을 많이들 찾으세요.
네.
그래서 하우징 카메라에 아까 저희 킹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적외선을 달고 하우징에다가 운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게 일체형으로 만들어진 녀석이 있습니다. 그 카메라를 뭐라고 하죠?
자, 네 번째 주제, 예, bullet 카메라입니다. 자, bullet은 왜 bullet이라고 하죠?
카메라에 박스에 렌즈에 적외선을 다 집어넣은 걸 일체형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하우징 역할도 하면서 적외선 역할도 하면서 가변 렌즈, 고정 렌즈, 렌즈 역할도 같이 돼 있는 녀석인데요.
네.
이 녀석을 만들다 보니까 모양 자체가 총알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초창기 bullet 카메라는 디자인 자체가 총알 모양으로, 그리고 이 bullet 카메라는 현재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 모델들을 보시면 가성비에 있어서는 가장 좋습니다.
좋죠.
그래서 어느 현장이건 가서 장착을 하게 될 경우에 방수 방진이 기본적으로 되기 때문에 실내에 놓는다고 해서 방진 기능을 넣는다거나 실외에 놓는다고 해서 방수 방진 기능을 넣을 필요도 없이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가성비 또한 우수합니다.
네네네. 그렇죠. 돔 카메라는 대부분 실내, bullet은 실외. 이렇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요즘 우리가 흔히들 있는 교차로나 아니면은 공원 같은 데서 다니시다 보면 축구공 같은 녀석이 이렇게 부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이런 축구공을 무슨 카메라라고 하나요?
아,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섯 번째로 넘어갑니다. 스피드돔 카메라, 회전형 카메라, 뭐 피티지 카메라, 이런 이름으로 보통 불립니다.
그 피티지 카메라는 알겠는데 스피드라는 단어가 붙는 이유가 뭐 특별히 있나요?
네. 음, 네, 있습니다. 그 스피드라는 거는 말 그대로 속도가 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일반 카메라들은 일 초에 이 삼백육십 도 한 바퀴를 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보안용 카메라의 스피드돔 카메라는 일 초에 한 바퀴 이상을 돌 수 있어서 삼백육십 도 이상, 보통은 뭐 삼백팔십 도, 많게는 오백육십 도, 뭐 이 정도를 돌 수 있어요.
아, 그러면은 이 녀석은 자기가 보고 있는 화각이나 아니면은 보고자 하는 물체들을 고정하는 게 아니라 움직이면서 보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 관제를 하고 있으셔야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럼 이런 관제는 어디서 이루어지죠?
자, 보통은 이게 조그만 이렇게 개인들이 설치하는 거는 녹화기랑 같이 연동해서 이제 컴퓨터나 아니면 핸드폰으로 이렇게 많이 제어를 하시고요. 이런 것들은 대부분 이제 금액이 비싸기 때문에 지자체나 관공서 이런 데 많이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관제센터라는 거를 통해서 많은 모니터링 요원들이 많은 카메라를 보고 주기적으로 자동으로 돌게 하거나 아니면 뭔가 문제가 있을 때 따로 제어를 해서 보고 싶은 방향을 이렇게 볼 수 있게 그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뭐 오늘 세세하게 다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대부분 카메라가 기능들이 이렇다 라는 거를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고, 나중에 반응이 괜찮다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각자 특집을 마련해서 뭐 분해도 한번 해보고 설명도 한번 해보고 실제로 어떻게 운영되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고. 가능하죠 우리?
네. 네, 아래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셔서 씨씨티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일 초도 쉬지 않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